The Starship will take off and land on Mars and nothing.
우주선 발사체인 로켓을 재사용하는 시대를 SpaceX가 열었습니다. 예전에는 우주선은 발사체에 실려서 우주로 날아갔습니다. 스페이스 셔틀이라고 불렸던 우주 왕복선 5가지 종류입니다. 1981년부터 2011년까지 재사용하면서 사용했던 왕복선입니다. 우주 정거장, 승무원 교체, 수리 임무 수행 등으로 자주 사용되었는데 원래 목적이었던 재사용으로 인한 저렴한 운영비 확보에는 실패를 하였습니다.
6 hours. It's a task requiring no less than 650,000 hours. This includes the removal of three liquid fuel engines and their replacement by three from the previous.
재사용을 위한 수리 비용이 예상보다 생산 비용에 육박을 하게 되었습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1986년 1월 28일 챌린저호가 발사 후 73초 만에 공중에서 폭발하였고요. 2003년 2월 1일에는 컬럼비아호가 대기권의 재돌입 과정에서 폭발하였습니다. 이렇게 남아있는 세대로 운영하다가 2011년에 스페이스 셔틀 사업을 종료합니다. Nasa에서는 민간 로켓 업체에 위탁하는 계획을 발표합니다. 이럼으로써 상업용 궤도 운송 서비스가 시작되게 됩니다. SpaceX, Blue Origin, Virgin Galactic 등이 이때 등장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laughs> Yeah, I can feel the energy for sure.
SpaceX는 팔콘 9, 팔콘 Heavy 로켓을 사용하고 있는데 다양한 우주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선두주자죠.
All right, Dragon hatch is open.
크루 드래곤은 우주선을 통해 우주 비행사를 우주 정거장으로 운송하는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Already seeing a bunch of smiles.
탑승 인원은 7명으로 2020년 5월부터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용 우주 여행과 운송의 선두주자로 확실하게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또 블루 오리진은 뉴 셰퍼드 로켓을 시험 비행에 성공하였습니다.
The height of which we can reach.
저궤도 우주여행과 우주 운송을 위한 설계해서 개발하였고 우주여행을 통해 우주 개발과 탐사를 촉진하고 있습니다.
Space travel for people that want to do it just for the experience.
수직 이착륙이 가능하여 우주여행 후 지구로 안전하게 귀환하는데 이 로켓은 캡슐과 함께
I want to motivate the youngest generation to achieve. It is possible to go.
The small failures you, just use it and shift it into the fire that is going to be created that pushes you.
사용됩니다. 캡슐에는 탑승객이나 실험장비 운반이 가능합니다. 우주여행이 놀이동산에서 놀이기구 타는 것과 같은 즐거움을 주고 있는데 버진 갤럭틱은 아예 상업적인 우주여행 서비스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궤도 우주비행체 스페이스십 시험비행에 성공을 하였고 일반인 대상으로 우주여행 예매권을 판매 중이기도 하답니다.
Of modern technology.
SpaceX의 팔콘 9은 화물과 승객용 우주 발사체입니다. SpaceX 크루 드래곤은 승객용 우주선이 되겠고요. 카고 드래곤은 화물용 우주선이 되겠습니다. 팔콘 9은 9개의 엔진으로 22톤의 무게의 화물을 운반할 수 있습니다. 우주항공 기술의 진수는 SpaceX 팔콘 헤비입니다. 세계 로켓에서 가운데와 코어 로켓, 양쪽이 부스터 로켓입니다. 팔콘 헤비는 팔콘 9을 3개로 묶은 것입니다. 그래서 27개의 엔진으로 54톤의 인공위성을 탑재 가능하고 화성에는 13.6톤의 우주선을 보낼 수가 있답니다. 발사할 때 부스터 로켓 2개가 100% 가동을 합니다. 2분 30초 경과하면 부스터 로켓이 정지하고 분리가 됩니다. 발사 6분 30초경 분리된 로켓 2개가 성층권에 진입을 합니다. 시속 5000에서 7000km에서 2500km까지 감속을 합니다. 낙하 속도가 너무 높으면 대기권 마찰로 로켓이 폭발합니다. 일단 엔진을 재점화하여 감속하고 4개의 착륙 기어를 개방합니다. 착륙 후 엔진을 정지하고 이때 총 소요 시간은 9분에서 9분 30초가 걸린답니다. 한편 3분 30초에 코어 로켓은 1단과 2단이 분리가 됩니다. 1단은 엔진을 정지하고 지상 착륙장을 향하게 되고요. 엔진 3개를 점화해서 예정된 각도와 위치까지 이동을 합니다. 1분이 경과한 후 성층권에 진입하는데 이때가 위험 구간이죠. 시속 5000km에서 7000km에서 2500까지 감속을 합니다. 지상이 아닌 해상 착륙장으로 착륙을 하게 되는데 일단 엔진을 재점화하여 감속하고 4개의 착륙 기어를 개방합니다. 추후 모든 로켓은 무인 착륙선을 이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코어 로켓에서 분리된 드래곤은 목적지로 계속 비행을 합니다. 크루 드래곤이 우주정거장과 도킹하는 장면을 보겠습니다. 우주정거장 주변에 도킹 대기 중인 드래곤입니다. SpaceX 드래곤이 해치를 개방한 정면 모습입니다. 해치를 개방하고 우주정거장에 도킹을 하게 됩니다. 도킹할 우주정거장의 모습입니다. 크루 드래곤의 우주인들이 우주정거장으로 진입하는 장면입니다. 참 신기합니다. 우주 기술의 발전이 놀랍기만 합니다. 우주항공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를 전합니다. 이상 여기까지 우주 발사체, 우주 왕복선의 과거에서 현재까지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